조현민의 갑질로 불거진 한진그룹 비리 의혹. 총수 일가가 전횡을 일삼는 동안 불법에 눈을 감은 정부 부처의 잘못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미국 시민권자인 조현민이 불법으로 진에어 등기이사에 있었는데도 몰랐다는 국토교통부, 총수 일가의 탈세 의혹에도 눈을 감았다는 의혹을 받는 관세청, 두 부처와 한진그룹 사이의 검은 커넥션 의혹을 따져보겠습니다. 먼저 조현민 전 전무, 외국 국적인데도 진에어 등기이사를 6년간 지낸 것에 대해서 국토부가 몰랐다고 해명을 했는데 이걸 놓고 국토부 장관이 노발대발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이제 2010년 3월이었습니다.
네.
8년 전이죠. 조현민 전 전무가 이제 진에어의 등기 의사가 됐는데요. 항공법상 외국인은 항공사의 이제 등기 임원이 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국토부가 왜 허가를 내줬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의문이 좀 제기되고 있고요.
예.
그 후 국정 논란이 이면서 2016년 등기이사 자리에서 물러날 때까지 이제 진에어 같은 경우 두 번의 대표이사 변경, 그다음에 한 번의 사업범위 변경으로 해서 이제 불법이란 사실을 적발할 기회가 국토부에 세 번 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번에 불법 등기이사 문제가 불거지자 국토부가 해명을 내놓은 게 이 제도상의 한계 문제 때문에 이 불법 재직 사실을 자세히 몰랐고 2016년이 돼서야 관련법이 개정돼서 견제 장치가 마련됐다, 이런 해명을 좀 뒤늦게 내놓았는데요. 이에 대해서 김현미 장관이 그 앞선 세 번의 기회를 놓친 것을 놓고서 격노하면서 이 국토부가 거짓 해명을 했다, 이러면서 내부 감사까지 지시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국토부가 처음부터 불법 등기사 사실을 알고도 묵인했다는 얘기인데 국토부의 그 대한항공 봐주기는 그 땅콩회항 사태 때에도 적나라하게 드러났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번 역시도 그 대한항공과 일부 국토부 직원들의 유착관계를 일컫는 칼피아의 재현이라고 봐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국토부에 좀 더 전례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예.
2014년 말이었죠. 그 조현민의 언니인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의 땅콩회항 사건 당시에 국토부의 조사관이 이제 구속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예.
대한항공에서 15년간 일했던 이 조사관은 친분관계로 접근한 대한항공 임원에게 조사 내용을 수시로 알려줬고요. 또 본인은 빌린 돈이라고 주장했지만 이 임원으로부터 또 수천만 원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면서 대한항공과 국토부의 유착관계를 드러내는 이제 칼피아다, 이런 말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예.
국토부 직원들은 또 해외 출장 때 그 대한항공으로부터 무료 좌석 승급 등의 편의를 받았고요. 또 항공안전감독관 중 절반 이상이 대한항공 출신이라는 그런 유착관계가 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예.
만일 국토부가 그 앞서 말씀드린 조 전무의 진에어 불법 등기이사 사실을 알고서도 눈을 감아줬다면 이 대한항공과 국토부의 유착관계가 땅콩회항 사건 이후에도 여전하다는 그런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그 당시 검은 커넥션의 근원인 칼피아 소탕 여론이 좀 거셌단 말이에요.
네.
지금도 그런데 칼피아들이 많다면서요.
이 대한항공 출신의 항공안전감독관 모두를 이제 칼피아라고 부르기는 어렵겠지만 이 2014년 땅콩회항 사건 당시 국토부 항공안전감독관 16명 가운데 14명이 대한항공 출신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2016년 이후 올해까지는 오히려 이제 19명으로 계속 늘어났는데요. 땅콩회항 사건 당시 국토부가 항공안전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유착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서 대한항공 출신 감독관의 비중을 2019년까지 4년간 40% 이상 줄이겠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었는데 결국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한 셈이 됐죠.
예. 그렇군요. 자, 또 하나가 그 대한항공과 관세청의 유착 의혹인데요. 그 한진일가의 탈세, 밀수 의혹이 그 장기간 지속돼 왔는데 이런 것들이 그 관세청의 묵인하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냐라는 이런 의혹들도 좀 일고 있어요.
네, 대한항공 직원들이 지속적으로 관세청 공무원을 접대하는 등 관리를 해서 회장 일가의 물품들이 문제없이 그동안 반입됐다 이런 지적이 좀 있었는데요.
예.
대한항공 직원들이 관세청 직원들을 접대하면서 고급 양주를 선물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기도 했고요. 또 대한항공 직원의 이메일이 공개됐는데 내용이 이렇습니다. 인천공항 세관의 과장의 부탁이라며 지인 4명의 좌석을 좋은 앞자리로 옮겨달라 이런 내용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이 관세청은 항공 편의를 부탁하고 또 반대로 대한항공은 이 세관의 편의를 봐준 그런 셈이 되는 건데요.
그렇군요.
이 관세청은 이런 의혹이 불거지자 자체 조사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지만 어떻게 보면 셀프 조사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셀프 조사로 유착관계 밝혀내기가 좀 어려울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한계 때문에 이 자체 감사와는 별개로 지금 서울경찰청 광역수사대가 이 관세청 내사에 착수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군요. 있는 사람, 가진 사람이 더한다라는 말이 딱 들어맞는 것 같습니다. 그 자신들이 경영하는 항공사를 이용해서 어떻게 이런 밀반입, 밀수 의혹이 일게 한다는 것이 사실 좀 잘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반인들의 경우 이제 우리나라의 관세 한도가 600달러입니다.
예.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계산하면 약 65만 원쯤 되는 건데요. 65만 원이 넘는 물건을 사가지고 이제 들어오다가 운 좋게 물론 걸리지 않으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법에 따라서 600달러 초과분에 대해서는 거기에 해당되는 관세를 내는 게 맞습니다.
예. 예.
그냥 통과하려다가 만약에 적발되면 가산세까지 물게 되는데요. 국내 굴지의 대기업, 그것도 항공사를 경영하는 회장과 그 가족들이 일반인들도 의무적으로 내고 있는 관세를 내지 않고 몰래 여러 물품을 그동안 알지 못하게 이제 들어왔다 이런 것 자체를 놓고 봤을 때는 뭐 있는 말씀하신 것처럼 있는 사람이 더하다 그 말씀 밖에는 따로 드릴 말씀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 관세청에 이어 공정거래위원회도 그 삼남매가 소유한 회사를 통해서 기내 면세품의 소위 통행세를 받은 정황에 대해서도 좀 조사에 나섰어요.
그렇습니다. 대한항공 자회사로 이 기내 면세품 사업을 하는 사이버스카이는 이 세 남매가 지분을 각각 33.3%씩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네.
이 대한항공은 기내 면세품을 수입할 때 물품 공급가의 3에서 5%의 수수료를 챙기는 트리온 무역이라는 중간 회사를 거쳤습니다. 이 회사 대표는 전직 한진그룹 계열사 임원인데 사실상의 주인은 이제 조 회장의 삼남매로 알려져 있습니다. 공정위는 이 회사가 일종의 통행세로 부당이득을 챙겼다고 보고 한진칼과 대한항공 기내 판매팀에 조사관 30여 명을 보내서 현장 조사를 벌이는 등 조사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국토부와 관세청에 이어 공정위까지 그야말로 한진그룹은 사면초가 상황이군요.